안녕하세요. 유-, 오공주 차트룸. <laughs> 뭔가 노랫소리 하나 들리지 않았나요? 네, 연극이 끝난 후에 혼자서 객석에 남아. 자, 드디어, 예, 되신 분이나 안 되신 분이나, 네, 이제 연극은 끝났죠. 파티는 끝났어요. 다들 기쁘게 혼자, 아니면 또 뭐 좀 아쉽게 혼자 남아 계셔도 어쨌든 공허함이 오실 겁니다. 새로 뭐 되신 분은, <laughs> 네, 뭔 얘기하냐고요? <laughs> 대선이지 뭐 큰 파티. 네, 되신 분은 책임감, 네, 안 되신 분은 아쉬움과 뭐 다시 심기일전하는 그런 각오. 그러면서 이제 참 연극이 끝난 후에, 네, <laughs> 이게 맞을까 해서 배경음악을 한번 저도 깔아봤습니다. <laughs> 예. 자, 오공주 차트룸 삼월 십일 대선이 끝난 후에 첫 거래일 목요일이죠. 네, 종가 기준으로 또 차트가 예뻐지는 것들, 우리의 계좌를 지킬 만한 것들, 또 수익을 내줄 만한 것들, 네, 그런 걸 갖고 찾아왔습니다. 자, 이런 애들한테 당하지 마시라고. <laughs> 자, 이거 이제 막 설명 안 해도 알겠죠? 이런 데 당하지 마시고 여러분들 다 스스로 혼자 공부해서 다 계좌를 지킬 수가 있습니다. 자, 이거 한번 꼭 읽어주시고, 자, 오늘 어떻게 어제 선거 개표 방송 보셨냐고 뜬 눈으로 세우셨나요? 자, 어쨌든, 어, 지지하는 분이 됐던 안 됐던 그냥 <laughs> 이제 끝났어요. 우리의 일상으로 빨리 돌아오시고, 네, 우리는 주식으로 또, 예, 그에 맞춰서 정책주들 보고 뭐 이런 거 하면서 또 계좌를 지켜야죠. 안 그렇습니까? 네. 간밤에 미국 시장이 오르는 바람에 급등을 했었잖아요. 어, 지금 또 선물은 빠지지만 뭐 아시아 증시도 급등을 했고 환율 내려갔고, 어, 오늘은 다 괜찮았습니다. 수급에서만 외국인들이 이렇게 팔고 기관도 팔고, 아니, 저, 저, 개인도 팔고, 하지만 오늘 시장은 좀 상승으로 이 퍼센트대 상승을 보여주고 옵션 만기일도 잘 지나갔어요. 자, 이제 러시아 리스크만 이제 좀 완화되면서 간다면 다시, 네, 시장은 회복하는 국면으로 갈 것 같습니다. 자, 어쨌든 여기, 여기를 지지하려는, 네, 이천육백 요 초반 여기를 지지하려는 그 움직임은 계속 나온다는 거는 확인되고 있어요. 하지만 어젠가 말씀드렸지만 여기를 지지하려고 한다는 얘기는 뭐냐? 뭔가 충격이 오면 여기가 또 쉽게 깨질 수도 있다는 그런 자리라는 거를 네, 명심해서, 네, 양면성이 다 있는 거잖아요, 여기. 그러니까 조심조심 하면서, 네, 우리 시장을 천천히 대응하자고요. 자, 파티는 끝났습니다. 이제 우리 현실에서 시장을 한번 돌이, 돌아보면서 오늘은 어떤 게 또 나왔는지 한번 볼게요. 자, 항상 명심해야 될 거, 분위기 파악 잘해야죠. 자, 지금 시작, 예, 시장 이렇게 하락을 계속하고 있는 하락장이라는 거를 우선 명심하고 머릿속에 박아두셔야 됩니다. 자, 또 오늘 말씀드릴 거. 자, 드디어 이제 한 분만 더 오시면 오백 분이, 아, 오백, 두 분 더 오면 되겠구나. 네, 요 카페 누구나 오셔서 가입 신청하면 프렌즈 등급 다 등업해 드려요. 예, 그리고 마스터 클래스 게, 게시판이나 뭐 텔레그램 받으실 분들은 저 이렇게 가입 요거, 예, 후원 아무거나 해주시면 되는데, 예, 뭐 학생은, 어, 일 번, 예, 그리고 뭐 학생 아니신 분은 이 번, 삼 번 해주시면 됩니다. 아무거나. <laughs> 아셨죠? 자, 그리고 오늘 시장 어떤 것들이 움직였는지 뻔하잖아요. 네, 이 번 윤석열 이제 대통령 당선인, 이제 곧 대통령이 되시겠지만, 예, 관련 종목들이 움직였습니다. 어제 말씀드렸죠? 자, 그 뭐죠? 이제 원전 관련주들 다 떠서 시작할 것이라고. 자, 오늘 그래서 보성파워텍. <laughs> 네. 자, 보세요. 양봉은 양봉인데, 자, 고점 떠서 올라갔다 내려오고, 자, 이건 이제 불안하지 않나요? 여러분, 그림만 봐도 불안하죠. 자, 요런 것들 조심하라고. 오늘 수확하는, 네, 아이고, 수확하는 날이죠. 이런 날은. 자, 오늘 불나방이 된 사람들이 있을 거예요. 자, 마스터 클래스 회원 되면은 제가 뭘 해드리냐면, 뭐 대단한 건 아니고, 뭐 대단할 수도 있고 그런데, 자, 보세요. 오늘 요렇게, 네, 오늘 이런 거 조심하시라고 다 알려드리면서, 네, 이렇게 시장에서 도는 뉴스들 이렇게, 네, 그리고 이런 얘기들도 보내드려요. 자, 주식 가는 것만 보면 뭐 하나요? <laughs> 네. 자, 이거 보세요. 이 보, 보성 요런 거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자, 요거. 그래서, 자, 요런 거 무리하게 불나방, 예, 되지 마시라고 이런 것들 조언을 드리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laughs> 자, 그리고 좋은 뉴스들, 괜찮은 뉴스들 나오면, 예, 이렇게 하고, 오늘 요 불법 이런 거 아까 그런 애들 걸린 거 나왔잖아요. 이런 것도 알려드리고. 자, 그러니까 우리 마스터 클래스 회원님, 예, 가입하신 분들은 저한테 메일이나 쪽지로 알려주세요. 그럼 제가 톡으로 인사드리고 저거 보내드립니다. 아셨죠? 자, 오늘 아침부터 뜬 종목들 요 며칠 사이에 제가 계속 강조드렸던 게 있었습니다. 자, 공부 열심히 해보라고. 뭐 여기저기 나오는 거 특수건설, 네, 특수건설, 네, 특수건설을 제일 많이 말을 했을 거예요. 뭐 보성은 원래부터 있었고, 그렇죠? 네.
자, 그리고 뭐 이것저것 뭐 많았는데 어쨌든 뭐 제가 어, 맞췄죠 이러려고 하는 게 아니라, 자, 이벤트가 뭔가 있을 때는 오늘 어쨌든 결과가 나왔잖아요. 이럴 때는 어떻게 하느냐? 오늘은 수확을 하는 겁니다. 오늘 불나방참 여기 달려든 사람들 지금 다 여기에 물려 있을 거 아니에요. 네. 참. 어디에? 자, 여기에. 여기에 물려 있을 겁니다. 분명히. <laughs> 네, 아침부터 여기 달려든 사람들. 못 빠져나와요. 이런 거 이제. 나중에 기회를 준다고, 예, 얘네들이 또 올라간다고 해도, 예, 안 빠져나올 겁니다. 아마. 욕심이 하늘을 찌르니까. 자, 보성은 이 구간에서 이미 충분히 학습을 했을 겁니다. 자, 이거 한번 다시 말씀드릴게요. 여러분들의 심리가 되게 불안정해서 그렇고 욕심이 많아서 그럽니다. 자, 요 사천 원, 요 삼천오백 원 기준으로 하면 삼천칠백 원 정도가 공부한 평균, 예, 그 진입 구간이었을 거예요. 그런데 삼천 한 뭐 삼백 원, 사백 원, 십 퍼센트만 빠져도 막 흔들리고 막 그랬죠. 근데 큰 추세를 이탈을 안 했잖아요. 그럼 뭐 버틸만 한데 대부분 또 그러다 사천 원 좀 넘으면 팔고 그런 걸 반복하다가 갑자기 갭을 떠서 갑니다. 이건 간단 얘기잖아요. 그쵸? 이걸 누가 함부로 갭을 띄웁니까? 세력이나 띄우는 거죠. 이 구간을. 이러면 이제 시세를 즐기는 거예요. 그럼 중간중간 여기서 얼만큼 팔고 여기서 얼만큼 팔고 오늘 같은 날, 네, 뭐 다 팔아도 되고 남은 거에 또 반 팔아도 이런 식으로 해서 대응하는 겁니다. 근데 항상 손실은 싫고 수익만 노리다 보니까 그럴수록 더더욱, 네, 손실을 싫어하니까 당연히 마이너스가 나오면 못 버티는 겁니다. <laughs> 근데 배짱 좋게 그래 까짓 거 이러고 버틴 사람들은 이렇게 급등할 때도 끝까지, 예, 다 못 먹어도 중간중간 이렇게 잘 대응을 하는 거예요. 자, 요런 것들 심리적인 부분을 꼭 잘 생각해 보셔야 돼요. 그리고 본인 스스로 내가 이걸 공부를 하고 들어갔는지 안 들어갔는지를 스스로에게 물어보세요. 공부를 안 하고 들어가면 여기서 못 버티는 겁니다. 그렇죠? <laughs> 자, 뭐 이거 말고도, 어, 우진이니 에너토큰이 많은데 원전주는 이제 끝난 건 아닙니다. 큰 시세가 한번 나온 건데 조정 거치고 또 언제 한번 다시 잠깐의 시세가 나오지 않겠습니까? 원전주는 핵심 정책으로 갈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제 뭐 강조 드렸던 특수건설. 네, 특수건설. 이것도 시세 나왔죠? 네, 잠깐 나왔습니다. 얘도 근데 아직 제대로 시세를 뿜지를 않았어요. 이제 뭔가 하려는 거잖아요. 이런 것도 한번 잘 보시고, 그 다음에 벽산. 야, 드디어 이제 움직이려나 봐요. 자, 벽산. 자, 장기 평사 왔습니다. 이것도 말씀드렸죠? 자, 벽산. 근데 벽산은 좀 더 잘 봐야 되죠. 앞으로 또 뭐가 남아있죠? 유월 달에 서울시장. 자, 대통령이 국힘이 됐다고 해서 그것만 보는 게 아니에요. 종로에 보궐선거 누가 됐는지 아시나요? 잘 모르시더라고요. 네, 최재형 전 감사원장이 됐습니다. 결국 또 국힘이에요. 그럼 청와대, 종로, 네, 서울시장까지 다 원라인이네요. 네, 그럼 이제 이번 서울시장 선거 유월인가 그렇잖아요. 그때 다시 오세훈 시장이 이게 보궐로 된 거니까 다시 연임을 하려고 나올 거 아닙니까? 네, 지금 분위기에서는 연임 가능성이 높다고 하잖아요. 그렇죠? 네, 그렇다면 작년 서울시장 선거 때 움직였던 걸 봐야죠. 근데 마침 네, 다 지금 어떻게 보면 같은 당이니까 정책이 어떻게 다 같잖아요. <laughs> 예, 같이 움직이는 것들을 보면 돼요. 벽산, 특수건설도 마찬가지예요. 고속도로 지하와 전철 지하와 네, 다 네, 그쪽에서 말씀을 다 하신 겁니다. <laughs> 자, 그리고 오늘 또 움직임이 나와서 볼만한 것들 어, 천천히 한번 스케치해 보겠습니다. 자, 한국전자금융 거래가 며칠 전에 들어와 있고 이 윗꼬리를 살살 예, 잡으려고 하면서 음봉도 나오고 양봉도 나오고 자, 준비하고 있습니다. 한국전자금융, 야, 이런 종목들. 자, 씨비디씨하고도 얘네들 연결됩니다. 자, 씨비디씨 종목들 오늘 얘네들도 떴죠? 네, 아침에 뜨고 음봉으로 마감했죠. 자, 아우, 얘네들 참 지저분하게 해요. 그쵸? 네, 한네트, 케이씨에스, 뭐 케이씨티 이런 거 같이 보는데 한국전자금융도 한번 슬쩍 봐줘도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파워넷이라는 종목이 네, 다시 요 강한 양봉 나온 다음에 조정하고 살짝 음봉 나온 다음에 오늘 또 양봉. 거래가 좀 부족한데 요 저항선을 돌파를 잘 한다면 예, 요 정도 라인까지 가지 않을까 라고 예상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로봇 관련주들, 자, 티로보틱스도 말씀드렸죠. 그리고 그 다음에 큐렉소, 예, 요거 어, 티로보랑 큐렉소랑 같은 성격이 좀 있습니다. 그리고 로보, 로보. 그 다음에 이거보다는 저는 로보티즈가 좀 안정적이긴 한데 누가 대장으로 치고 나갈지는 참 모르겠어요. 자, 이 중에서 대장으로 치고 나가는 걸 원하는 거는 제가 하나 있는데 그건 마스터 클래스 영상에서 좀 이따 따로 말씀드릴게요. <laughs> 공부 좀 해보시라고. 자, 요 로보티즈 요것도 있고. 자, 그리고 오늘 현우산업이 예, 다시 요 장기 평선 사이에서 계속 버티면서 잘 움직입니다. 요 현우산업도 아직 시세가 죽은 게 아니라 뭔가 준비하는 느낌이 납니다. 자, 그리고 케이사인 얘도 마찬가지로 씨비디씨하고 뭐, 어, 방역 패스, 아, 여권, 백신 여권, 예, 보안하고 연결이 돼 있잖아요. 요 케이사인 실적도 얘네들 괜찮았어요. 자, 요거 케이사인도 뭔가 꿈틀꿈틀, 예, 꿈틀꿈틀, 요 삼십 분, 삼십 분봉, 예, 잘 보시면 되겠네요. 아이고, 아우, 제가 또 자꾸 이 컴퓨터가 이게 잘 안 되니까, 예, 익숙하지 못해서 죄송합니다. <laughs> 네, 여기 아시죠? 마스터클래스 회원님들 이런 거 한번 잘 보시고.
그 다음에 뭐 광주 신세계, 어, 이건 왜 갔는지 이유를 한번 찾아보시기 <laughs> 바랍니다. 네. 자, 그리고 음, 동방아그로가 얼마 전에 시세 나왔죠. 네, 와우 했죠. 한 입 먹었죠. 자, 근데 다시 양봉으로 어, 요 구간을 지지를 하려고 합니다. 자, 장기 평선 한번, 여기 한 번, 여기 두 번, 여기 세 번 뚫었죠. 그리고 나서 이 장기 평선이 이제 하락 흐름이 완만해지면서 살짝 고개를 들려고 할 때 거래 들어오면서 가면은 이거는 완전 추세 전환을 하는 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것도 한번 잘 보시고요. 자, 드디어 제주맥주가 종가상 최근에 가장 비싼 가격, 상한가 위로 딱 끝났습니다. 자, 이제는 공부한 사람들, 보유자의 영역 슬슬 즐기면서 대응하는 거죠. 자, 제주맥주. 자, 보세요. 얘도 뚫었는데 계속 조정하면서 이 장기평선이 평평해졌죠. 그리고 이제 이번에 슬슬 올라가고 빵 터지지 않을까. 네, 확률을 높여가는 겁니다. 자, 상상인 증권, 네, 뭐 리파인, 어, 리파인이라는 종목, 이거 신규 상장인 것 같은데 맞죠? 부동산 어쩌고저쩌고 서비스. 네, 요거 시총도 적당하고, 네, 신규 상장 이후에 반토막까지는 아니어도, 네, 한 사십 퍼센트 떨어졌다가 지금 바닥 지지하고 올라오고 있습니다. 자, 요거 요거는 예, 기관 외국인이 살짝 들어왔는데요. 거래도 좀 붙었습니다. 요거 한번 살짝 한 입 먹을 구간 나올지 한번 살펴보세요. 그리고 피코그램. 자, 요때 요거 공부하셨죠? 그리고 조정 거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레벨업을 하려고 준비를 하는 것 같아요. 피코그램도 한번 잘 봐가면서 대응 준비. 자, 그리고 뭐 한라. 네, 얘도 지금 요 이평선 돌파했네요. 거래가 좀 부족합니다. 한라, 요 외국인들이 좀 들어오고 있습니다. 기관도 살짝 진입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요, 어, 러시아 지정학적 리스크 때문에 예, 한일단조, 예, 요 방산 관련해서 이제 움직였잖아요. 거래 많이 들어와 있죠. 그런데 거래가 들어왔는데 큰 시세가 안 나고 요 구간에 계속 머뭅니다. 그럼 여기서 뭔가 물량 소화하고, 예, 슈팅 준비하지 않을까요? 요 장기 평선이 하락을 멈추고 상승 초입으로 가려고 하는 느낌 들고 있죠. 네. 자, 그리고 실적도 괜찮은 요 에스씨디 지속적으로 살펴보시고요. 그 다음에 우림 피티에스, 네, 이 기간 요, 요거 한번, 어, 예전에 영상에 나왔잖아요. 근데 이 이후로 계속 조정하고 있는데 여기를 돌파를 해야 되는데 아직 부족합니다. 거래도 그리고 시세도 부족해요. 요거 이것도 한번 보시고. 자, 그리고 이제 뭐 벽산, 이거 아까 말씀드렸으니까 넘어가겠습니다. 그리고 뭐 데이터 솔루션, 자, 얘도 정책 관련해서 이제 가겠죠. 이제 다시 요 조정 끝나는 거다. 저점이 끝나는 거다. 시-, 시그널을 보내는 거 아닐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추억의 오하임아이엔티. 얘는 뭐랑 같이 봐야죠? 얘랑 엔엑스, 벽산 뭐 이런 재개발, 네, 재건축 이쪽, 예, 되니까. 근데 엔엑스보다는 오하임이 좀 낫고 오하임보다는 벽산이 좀 더 괜찮네요. 예. 그리고 요거 피델릭스라는 종목 야금야금 계속 여기서 뭔가 거래가 중간중간 나오고 계속 요 자리를 유지합니다. 하락장에도 불구하고. 자, 이거 반도체 관련해서 좀 있는 거 있죠? <laughs> 네. 자, 우리 헬릭스미스 어제 말씀드렸는데, 예, 요 꼬리 잡-, 바로 잡네요. 바로 내일 만약에 시세가 나오면 바로 한 입이죠. 자, 그리고 제이엔케이. 하, 이게 이제 개인적으로 이제 추억의 종목인데, 예, 지인이 요거 갖고 물려있죠. <laughs> 네, 제이엔케이. 그분은 안 됐지만 지금은 또 바닥에서 올리려고 뭔가 하는 것 같으니까 그런 제이엔케이, 뭐 수소 관련 이런 것도 좀 보시고. 자, <laughs> 종목들 볼만한 게 그렇게 많다고 하기도 뭐하고 적다고 하기도 뭐한 애매합니다. 하지만 내일 금요일이잖아요. 그러니까 천천히 내일 뭐 매매 그렇게 하지 마시고 가지고 있는 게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수익이면 수확하는 거를 고민해보고 손실이었던 게 손실이 줄어들면 현금화 시키는 걸 고민해보고 이러면서 금요일 시장을 어, 마무리하고 한 주를 마무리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우리 또, 어, 이번, 어, 어제죠. 그 대선 때문에 신경 많이 쓰신 분들도 계실 건데 끝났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우리는, 어, 주식을 어떻게 공부해야 될지 그거를 고민해야죠. 자, 시간은 이제 점점, 어, 가고 있고 <laughs> 올해도 이제 아홉 달밖에 안 남은 게 됩니다. 삼월도 다 간 거나 마찬가지잖아요. 이번 주 지나면. 그러니까 더더욱 심기일전해서 예, 주식 관련 이런 공부 차트 보는 것들 또 영상 한번 돌려보셔도 되는 거고, 예, 아셨죠? <laughs> 이 정도입니다. 오늘도 별게 없어요. 시장이 이렇게 갭이 떠버리면 괜히 이거 섣불리 내일 들어갔다가, 네, 금요일 날이라서 그냥, 어, 눌림에 물려버릴 수가 있는 그런 시장이 될 수가 있으니까 조심조심. 아셨죠? 아, 지속적으로 또 볼만한 거 하나 생각났네요. 홈센타홀딩스. 네, 요런 거 계속 보시면 되고요. 또 시멘트 관련해서는 고려시멘트 뭐 이런 애들 계속 봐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광고 항상 잘 봐주셨으면 감사하겠고요. 그리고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면 돼요. 그리고 카페 많이 놀러 오시고 유튜브 와서 예, 잘 <laughs> 눌러주시고 저에게 힘과 응원과 격려를 주시면 더더욱 감사한 마음으로 매일매일 이렇게 열심히 하겠습니다. 꾸준하게. 자, 주말에 또 다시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내일은 저도 쉴 것 같고 주말에도 영상이 그렇게 많지 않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마스터 클래스 영상 하나 올라갑니다. 예, 대선 이후에 어떤 정책주 봐야 될지 살살, 예, 봐둘 만한 것들. 아, 오늘 덕신이 시간에 상한가 같더라고요. 자, 잘 대응하시고요. <laughs> 아셨죠? 자, 그럼 물러가겠습니다. 예. 어, 왠지 피곤해. 내가 뭐 선거운동한 것 같아요. <laughs> 항상 건강하십시오. 자, 분위기 파악 잘 하셔야 됩니다. 아셨죠? 시장은 하락장이라는 거 한 번 더 강조하고 잔소리하고 물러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